놀랍게도 해리포터에서 제작진이 가장 많은 예산을 책정한 부분은 대형 세트장도 거대한 몬스터도 아닌 바로 해그리드였습니다.
They said to me, Hagrid will be Robbie Coltrane, great, but we're probably gonna have to digitally put Robbie into every single shot, and it's gonna be one of the most expensive parts of the whole movie.
해그리드를 연기한 배우 로비 콜트레인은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로 큰 키이긴 하지만 거인 혼혈인 해그리드를 연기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작진은 해그리드가 등장하는 장면을 전부 씨지아이를 입힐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해그리드가 시리즈에서 비중이 굉장히 높은 캐릭터인 만큼 스크린에 등장하는 빈도도 높았는데 그만큼 해그리드라는 캐릭터 하나에 엄청난 비용이 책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해리포터의 특수분장을 담당했던 닉 더드먼이 엄청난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씨지아이를 사용하지 않고 거대한 체구를 가진 대역 배우를 고용하고 그 대역에게 특수분장을 입히는 방식으로 말이죠. 그렇게 해그리드의 대역을 맡게 된 사람은 키가 무려 이 미터 십 센티미터나 되는 럭비 전 프로 선수 마틴 베이필드였습니다. 마틴에게 특수분장을 한 뒤 로비 콜트레인의 얼굴을 본따 만든 가면까지 씌우자 정말로 거대한 진짜 해그리드가 탄생하게 되었죠.